넷. 파, 솔, 파, 미 한 번만 다시 볼게요. 시작. 셋, 넷. 미라가 좀 낮거든요. 잠깐만요. 저도 히라 시작. 잘하셨어요. <laughs> 미주를 소리 내기가 확실히 조심스럽죠.
어, 어, 기지.
근데 지금은 조금 과감하게 할 필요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는 소리 좀 다듬 연습하면 되니까. 자, 여기 해볼게요. 네. 솔, 솔. 자, 4분음표 2개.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 슬러 잘 보세요. 셋, 넷. 아, 두 박자. 셋, 넷. 셋, 넷. 여기 박자 조심. 1, 2, 3, 4. 자, 여기 한번 박자 잘 보세요. 셋. 여기서부터 해볼게요. 셋, 넷. 1, 2, 3. 미 몇 박자죠?
셋? 세 개인가요?
네, 그렇죠.
어.
다시 한번 시작. 하나, 둘, 셋. 1, 2, 3, 4. 슬러? 여기서부터 슬러. 셋, 넷. 세 박자, 셋, 넷. 둘, 셋.
정신없죠? 왜냐면 이게 같이 하면 그래요. 왜냐면 혼자 할 때랑 옆에서 누가 다른 박자와 막 다른 음이 계속 들으니까 다들 그래요. 이게 하면은 막 더 헷갈려 하더라고요. 요거를 해볼게요. 요거는 이제 쉼표가 많이 나서 미, 미, 파, 솔, 쉬고, 쉬고, 하나, 둘, 셋. 좋았어요, 방금. <laughs> 쉼표 덜 썼어요. 다시. 자, 제가 밑에 박자를 세주고 있는 거랑 다름없거든요. 한번 그것도 제 소리도 들어보려고 한번 노력해보세요. 하나, 둘, 셋. 파, 둘, 셋, 미, 쿵, 쿵. 자, 이럴 때는 솔, 솔 박자가 똑같잖아요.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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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파, 파 요렇게 생각하면 더 쉬워요. 셋, 넷. 둘, 셋. 자, 여기는 약간 둘, 셋, 넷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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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맞았어요. 자, 어렵지 않죠?